한식이 건강에 좋고 맛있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식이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이유는 풍부한 맛, 건강한 재료, 독창적인 조리법 그리고 문화적 가치에서 비롯됩니다. 한국 음식은 건강에 좋은 채소, 해조류, 고기와 같은 재료가 많이 사용되고 다른 나라에선 먹지 않는 나물들을 과감하게 독소를 빼서 맛있게 먹는 위대한 나라입니다. 한식은 짠맛, 단맛, 신맛, 매운맛, 쓴맛의 5가지 기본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다양한 입맛을 만족시키고 고추장, 된장, 간장, 참기름, 마늘, 생강 등 양념의 다양성으로 독특한 재료를 사용해 깊고 다채로운 맛을 냅니다. 발효 음식의 감칠맛은 김치, 된장, 고추장 등의 독특한 풍미를 제공하고 세계인의 호기심을 자극해 현대인들이 선호하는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단과 잘 맞습니다. 한국 요리는 채소 중심 식단이 많이 있으며 신선한 채소를 기본으로 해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또 생선구이, 청국장, 찜 요리 등은 저지방이면서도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 음식은 유산균을 제공해 소화와 면역력에 도움을 주고 설탕이나 화학 조미료보다 천연 재료의 단맛과 짠맛을 선호합니다. 찌고 삶고 굽고 무치는 등 조리 방법이 다양해 여러 취향의 입맛을 만족시켜줍니다. 또 바삭한 김치전, 쫄깃한 떡, 부드러운 찜 요리 등 다양한 조리법이 특징이며 이를 통해 흥미로운 음식을 제공합니다. 한식은 가족이나 친구와 음식을 나눠 먹는 문화에서 매력을 발산합니다. 반찬 문화는 다채로운 반찬을 함께 먹는 방식은 풍성하고 친밀한 느낌을 주고 음식을 함께 나누며 교류하는 문화는 세계적으로도 매력적인 요소로 꼽힙니다. 그리고 한식은 음식의 맛뿐 아니라 시각적인 아름다움으로도 사람들을 사로잡으며 비빔밥, 잡채, 김밥 등은 다채로운 색감으로 식욕을 자극합니다. 한식은 음식의 배열과 그릇까지 정갈하며 깔끔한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한국 요리는 독특한 음식의 개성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비빔밥은 간단하지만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메뉴로 글로벌화에 성공하였고 불고기는 부드럽고 달콤한 고기 요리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가 있으며 김치는 독특한 발효맛과 매운맛으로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메뉴입니다. 다른 나라의 디저트와는 다른 떡, 약과, 식혜 등 한식 디저트는 건강한 매력을 자랑합니다. 이 모든 음식들은 K-드라마, K-팝 등 한류 콘텐츠를 통해 자연스럽게 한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드라마 속 비빔밥, 불고기, 떡볶이 같은 음식은 이미 해외 시청자들에게 익숙해졌습니다.
영화나 BTS 등 한류 스타들이 한식을 즐기는 모습을 통해 외국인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글로벌 입맛과의 조화. 한식은 글로벌 식문화와 잘 어우러져 이러한 특징들 덕분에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으며 점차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한식은 탄수화물밥, 단백질 고기, 생선, 두부, 비타민과 미네랄 채소 반찬, 그리고 건강한 지방 참기름, 들기름 등이 균형 잡힌 영양소를 적절하게 조화를 갖췄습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과 같은 발효 음식은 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소화 및 대사 과정을 촉진해 체중 관리에 기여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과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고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하며 장 건강 개선에 좋고 소화기 건강을 증진하고 변비, 설사 등 소화 장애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대표 음식으로는 김치, 된장, 청국장, 고추장이 있습니다. 장 건강이 강화되면 체내 면역력이 강화합니다. 발효 음식에 포함된 유산균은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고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등이 분해되어 영양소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발효로 인해 비타민 B군 특히 B12과 같은 영양소가 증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항산화 물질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김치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발효 음식은 칼로리가 낮으면서 포만감을 주는 성질이 있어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된장의 펩타이드 성분이 발효로 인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 대사를 촉진하고 펩타이드와 같은 물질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화하는 데 기여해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청국장과 된장은 특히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발효 음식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미생물이 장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발효 음식은 풍미가 깊고 맛이 강해 적은 양으로도 식사를 풍부하게 만듭니다. 보존성이 좋아 음식을 오랜 기간 섭취할 수 있어 경제적이면서도 효율적인 영양 공급원이 됩니다. 김치는 유산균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하고 된장은 항암 효과와 심혈관 질환 예방하며 청국장은 콜레스테롤 감소와 혈액순환 개선하고 고추장은 항산화 및 항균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식초는 소화 개선과 피로 회복, 젓갈은 발효된 단백질로 영양소 흡수율 증가합니다. 발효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다만 나트륨 함량이 높은 음식 된장, 젓갈 등의 경우 과다 섭취를 피하고 적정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식의 다양한 조리법으로 찌기, 삶기, 굽기 등 건강한 조리법을 사용하며 기름을 적게 사용하며 열량을 낮출 수 있습니다. 한식은 인공 첨가물이 적고 천연재료를 주로 사용하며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건강한 식단 유지에 적합합니다. 건강에 좋은 비빔밥은 다양한 채소, 약간의 고기, 계란을 활용한 균형 잡힌 한 끼로 한 그릇에 담긴 비빔밥이지만 채소와 나물이 종류별로 들어가 웰빙 식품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김치찌개는 김치와 두부, 참치나 돼지고기를 사용한 찌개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찌개 요리입니다. 콩나물밥은 콩나물만 삶아 추가로 고기 등을 올려 양념장에 맛있게 비벼 먹는 가장 쉽고도 맛있는 한 끼 요리입니다. 또 된장국이나 찌개는 발효된 된장을 사용한 국으로 애호박, 버섯, 두부 등을 추가해 영양가 있고 포만감을 높여주는 한국인이 제일 많이 먹는 국입니다. 미역은 칼로리가 낮고 요오드와 섬유질이 풍부하며 쇠고기 대신 닭가슴살이나 두부로 단백질을 보충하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삼계탕은 닭을 통째 넣고 삶은 요리이며 인삼, 대추 등을 사용한 건강식입니다. 껍질을 제거하고 기름기를 최소화해 드시면 좋습니다. 나물 반찬으로는 고사리, 시금치, 도라지 등 저칼로리 채소로 비타민과 섬유질이 풍부하며 소량의 양념으로 칼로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고등어, 삼치, 꽁치와 같은 생선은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고 간은 약하게 하고 기름 사용을 줄여 드시길 바랍니다. 조리법은 튀기기보다는 굽기, 찌기, 삶는 방법이 있으며 한식은 재료의 신선함과 자연스러운 맛을 강조하는 조리법이 특징이며 다양한 방법을 통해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음식입니다. 조리 과정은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도 영양 손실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조리법으로는 재료를 증기로 익힌 찜요리로 기름을 사용하지 않는 건강한 방법이 있고 만두, 갈비찜, 떡, 채소찜 등 영양소 손실이 적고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하며 물이나 국물에 재료를 넣고 끓이는 된장국, 미역국, 육개장, 삼계탕, 감자탕 등이 있습니다. 국물과 함께 섭취해 수분과 영양을 보충할 수 있고 나트륨이나 기름기를 조절하기도 쉽습니다. 김치찌개, 된장찌개, 갈비탕 같이 약한 불로 장시간 끓여 깊은 맛을 내는 조리법은 재료의 맛이 국물에 잘 배어 풍미가 깊습니다. 불 위에서 직접 또는 팬에 익히는 방법으로 삼겹살, Bulgogi, 고등어구이 등 주로 고기 요리가 많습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으로 불맛이 가미돼 맛을 극대화시킵니다. 기름을 사용해 재료를 빠르게 익히는 방법으로 볶는 방법이 있습니다. 잡채, 나물볶음, 시금치, 콩나물 등이 있으며 짧은 시간 내 조리가 가능하고 재료의 색과 질감이 살아있습니다. 튀김 기름에 재료를 넣어 고온에서 조리하는 요리인데 대표 음식으로는 파전, 김치전, 고구마 튀김, 오징어 튀김이 있습니다. 겉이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식감으로 다이어트를 위해 기름 사용량을 줄이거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채소와 양념 고추장, 참기름, 식초 등을 섞어 무치는 조리법으로 야채 무침, 겉절이, 나물 무침, 도라지, 고사리 등이 있습니다. 이들은 조리가 간단하며 신선한 재료의 맛을 살려줍니다. 또 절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금, 설탕, 식초 또는 발효 과정을 통해 재료를 숙성하고 김치, 장아찌 등 장기간 보관 가능하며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 생성에 건강에 좋습니다. 데치기 방법으로는 끓는 물에 재료를 짧게 익힌 후 찬물에 헹구는데 나물 종류나 시금치, 콩나물 등 영양가 파괴가 덜하고 재료의 색을 유지하며 소화를 돕는 데 유리합니다. 재료에 양념을 넣고 은은한 불에서 서서히 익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조림, 간장게장, 갈치조림 등 양념이 깊게 배어 감칠맛이 풍부합니다. 전에는 방법 재료를 건조시켜 보관성과 풍미를 높이는 전통 방법으로 말린 나물고사리, 무청, 건어물 등 재료를 오래 보관하면서도 영양소를 유지해줍니다. 한식 조리법의 특징은 신선한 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고 다양한 조리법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발효, 찌기, 데치기 등 건강에 초점을 맞춘 조리법이 다수로 이러한 다양한 조리법 덕분에 한식은 맛과 영양을 모두 잡는 세계적인 건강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고추장, 간장 등 소스와 양념 최소한으로 제한하고 기름 사용 최소화하며 참기름과 들기름을 소량만 사용해 칼로리를 감소합니다. 한식 다이어트 식단의 장점. 채소와 발효 음식으로 포만감이 높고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균형으로 건강한 조화를 이루며 발효 음식으로 유익균을 섭취해 장 건강과 대사 개선. 이렇게 다이어트 한식을 실천하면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체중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한식은 재료의 신선함과 자연스러운 맛을 강조하는 조리법이 특징이며 다양한 방법을 통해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음식을 제공합니다.
조리 과정은 식재료 본연의 맛을 살리면서도 영양 손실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한식 조리법의 특징. 신선한 재료, 자연의 맛을 살리고 다양한 조리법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합니다. 발효, 찌기, 데치기 등 건강에 초점을 맞춘 조리법 다수이며 다양한 조리법 덕분에 한식은 맛과 영양을 모두 잡는 세계적인 건강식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